거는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이상형 월드컵. 요새 이게 유행이죠? 어... 육십사. 오케이, 육십사로 가겠습니다. 시작하기. 이거 그냥 이상형 월드컵이니까 제 이상형으로 갈게요. 남캐, 거, 남캐 거르고 일단 바로 달콤핑. 귀엽죠? 달콤핑 귀엽네. 여왕 같아. 행운핑 대 반해핑. 얜 뭐냐? 얘 남자 아니야? 걸러. 행운핑. 얘는 뭐야? 이거 뭘 들고 있는 거야? 이게 보라색이 행운이랑 연결. 코가 동그라면 남자고. 어, 잠깐만, 아까 코 어떠, 어땠지? 얘 둘 다 하트야. 아, 어, 이거 참고해야겠다. 이거 약간 역캐처럼 생긴 남캐도 많을 것 같거든? 그래가지고 행운핑. 이게 좀 더 귀엽죠. 나르핑. 나르핑 뭐야 이거? 나르시스트야? 나르시시스트여서 나르핑인 건가? 악동핑. 어, 얘도 상당히 괜찮은데? 얘는 뭘 들고 있는 거야? 립스틱? 얘는 왜 립스틱 들고 있는데 바르진 않고 있어? 악동핑? 아, 이거 둘 중에 하나 고르자면은 얘가 좀 더 귀엽지 않나? 악동핑? 악동핑으로 갑시다. 똑까핑. 이게 왜 이름이 이래? 똑까핑? 이거 노라핑. 아, 얘는 그 <laughs> 누워서 핸드폰만 하고 있는 애네? 외적인 걸로 보면 똑까핑인데 왠지 하는 짓은 노라핑이 좀 성격이랑 맞을 것 같아. 그래서 이상형 노라핑으로. 싹싹핑 대 덜덜. 남자 걸러. 바로 걸러. 역해만. 음, 제가 남자기 때문에. 똑똑핑 대 싫어핑. 아, 둘 다 남자야. 아, 얘 왜 이렇게 싫어핑 <laughs> 뭘 해도 반대. 나 오늘 방송해도 돼? 안 돼.
Nope.
나 오늘 이 게임 해도 돼? 반대.
Nope.
똑똑핑? 아, 얘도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얘 약간 잘난 척 할 것 같아, 똑똑핑. 그래도 일단 싫어핑보단 낫기 때문에. 띠용핑 대 차차핑. 얘 약간 그 차를 키우는 애인가 보다. 차를 마시는 애는 아니고, 차를 마시는 애였으면 이거 주전자가 없어. 아, 주전자가 아니라 이거 컵이겠지? 둘 다 역해고. 띠용핑. 띠용? 마술사? 얘랑 같이 있으면 즐거울 것 같긴 한데 그 결혼을 한다면 좀 약간 차분한 차차핑이 낫지 않나. 얘는 가끔씩은 즐거운데 그 약간 예술가들 특이 좀 이렇게 예민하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차차핑이 낫지 않나. 현모양처. 자, 착해핑, 캔디핑. 착해핑? 얘는 착한 애가 착한 게 기본인가 보네. 하, 근데 착한 게 이제 <clears throat> 이상형 월드컵에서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여자를 소개를 받아. 그래가지고 야, 걔 어때? 그러면 아, 착해. <laughs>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칭찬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칭찬은. 그래서 일단 캔디로 가겠습니다.
짝짝핑 대 아야핑. 남캐 말고 역캐로 가겠습니다. 토닥핑 대 투투핑. 토닥핑? 얘는 뭐 토닥토닥 해주는 핑인가? 투투핑. 어, 얘 표정부터 약간 그거야. 뭐라고 해야 돼? 약간 그 표독스러움이 좀 보이는데? 일단 화장품, 아 이게 화장품이야? 어, 화장품 맞지? 토닥핑. 이 친구가 좀 약간 현모양처 느낌 나죠? 새콤핑 대 마카. 와, 이제부터 비주얼이 좀 느낌이 다르다. 이게 뭐야? 마카핑은 이게 머리에 달려있는 게 마카롱이어서 마카핑이야? 새콤핑 대 마카. 전 새콤한 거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그 옛날에 어렸을 때 그 아이셔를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그 마카롱보다는 새콤으로 가겠습니다. 소원핑 대 꾸며핑. 와, <laughs> 얘, 얘 소원 이뤄주나봐. 근데 일회용이기 때문에 꾸며핑으로 가겠습니다. 조아핑 대 와플핑. 이거 와플핑은 남자죠. 방글핑 대 포실핑. 와, 둘이 약간 비슷한 스타일의 비슷한 스타일의 대결인데, 포실핑? 얘 이거 술병 아니니? 이거 술병 아니야? 아, 제가 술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냥 방글핑으로 가겠습니다. 생긴 게 너무 똑같아 근데. 샤샤핑, 삐진핑. 아, 삐지는 거 싫어. 샤샤핑. 이거 남캐, 이, 이거 역캐죠. 샤샤핑. 냠냠핑 대 미더핑. 얘 남캐야? 냠냠핑 남캐야? 일단 무조건 얘를 고르긴 할 건데, 아, 고민이네. 그니까 이거 그냥 냠냠핑으로 갑시다. 남캐는 일단 남캐같이 생겼으니까. 힘내핑 대 뚝딱핑. 일단은 힘내핑이 치어리더 같아서 좋죠. 같이 있으면 힘날 것 같은. 뜨거핑 대 찌리핑. 뜨거핑. 얘 소방관인가봐. 쪼꼬핑 대 쪼꼼핑. 아, 또 이렇게 붙여놨어. 무조건 역해. 이거 남캐는 그 싹 다 없애도 되는데 지금. 핫캐핑 대 아잉핑. 어, 핫캐핑. 핫캐는 핫케이크? 진짜 별별 걸로 다 만든다. 이거 조금만 있으면은 어? 그 스마트폰 핑도 나오겠어. 응? 좀 있으면 아이폰으로 핑 만들고, 어? 갤럭시로 핑 만들고, 어? 어... 생긴 거? 생긴 걸로 보면은 안경도 나쁘지 않은데. 패션핑. 아, 근데 패션핑은 문제가 돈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아. 파티핑 대 다조핑. 아, 이 친구 파티 좋아하는 친구인가 보네요. 어, 거르고. 다조핑. 얘는 뭐야? 다 준다는 거야? 아낌없이 준다는 거야? 오, 이 친구 좀 마음에 드는데? 이 친구 마음에 들어. 플라핑. 플라핑, 멜로핑. 얜 남캐잖아. 장난해? <laughs> 근데 왜 여자처럼 이렇게 머리를 해놨어? 멜로핑으로 가겠습니다. 딱 붙... <laughs> 딱 풀로 만들어놨어.
야, 이게 뭐야. 심지어 역해야 얘. 딱, 딱 붓핑. 조금 있으면 스테이, 스테이플러핑도 나오겠다. 스테핑. 초롱핑으로 갑시다. 고처핑. 얘도 남캔데 너무 여자애처럼 생겼어, 이 라인이. 이거 봐. 근데 뿌뿌핑은 좀 귀엽거든? 이거 약간 뿌까처럼 생겼다. 옛날 그거. 라라핑. 하, 나왔다. 하추핑. 근데 하추핑이 좀 귀엽긴 하다. 눈꽃핑 대 부투핑. 야, 얘 이쁜데? 진짜 이쁜데? 일단 남캐니까 눈꽃핑 고르겠습니다. 모야핑 대 핑글핑. <gasps> 핑글핑이 맘에 든다. 핑글핑 진짜 이쁘다. 얘는 약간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나를 귀찮게 할 것 같아. 이 친구 갑시다. 마지막 나나핑 대 퐁당핑. 아, 인어공주야. 얘는 또 인어공주. 하, 진짜 안타까운데 다 좋거든? 하체가 없어. 미안해. 안 될 것 같아. 나나핑으로 갑시다. 아잉핑 대 캔디핑. 오, 요거 약간 머리가 좋긴 한데 얘는 근데 머리가 사실상 이게 핀이잖아. 이게 핀이고 얘도 머리 핀이야. 얘는 머리가 이거밖에 없어. 그러니까 <laughs> 얘는, 얘는 머리가 이거밖에 없어. 그래서 캔디핑은 이게 다 머리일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얘로 골라야 될 것 같아. 미안하다. 거꿀핑. 야, 얘 대진운도 좋아. 남캐 바로 거르고. 방글핑 대 노라핑. 아, 이거 좀 애매하네. 얘 진짜 귀엽거든? 근데 얘도 문제는 머리가 이거밖에 없어. 이게 머리가 다고 얘는 이게 다 머리야. 근데 이거 배에 문신 뭐야? <laughs> 아, 문신? 문신 쉽지 않은데? 아, 아, 안 되겠어. 문신은 안 되겠어. 미안하다. 문신은 안 돼. 어, 하추핑 대 캔디핑. 음, 얘도 아까 얘기했던 듯이 문제가 있죠. 이거까지 머리인 것 같죠, 지금? 캔디핑은 반면에 얘까지 다 머리죠. 머리카락. 이거까지 다 머리카락이기 때문에 사랑의 하추핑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인 걸로. 다조핑, 싹싹핑. 얘는 다 주고 얘는 청소를 잘해. 근데 내가 다조핑은 성격이 살짝 겹치고 내가 약간 퍼주는, 퍼주는 스타일이라 내가 청소를 못해. 그래가지고 약간 이 친구랑 살면은 자, 사 강 싹싹핑 대 샤샤핑. 이거 약간 웃는 얼굴이 귀여운 샤샤핑이냐, 청소 못하는 나를 채워줄 수 있는 싹싹핑이냐 고민이 되네. 이제는 약간 다 괜찮은데 모자란 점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야겠어. 일단은 얘는 지금 친구가 세 명이나 있단 말이지? 친구가 세 명 있는데 하... 얘가 나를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? 근데 얘는 옷도 있어서 괜찮단 말이야. 얘는 옷이 없고. 근데 옷이 없는 건 좀 부담스럽긴 해. 같이 있긴 좀 부담스러워. 광대가 낫다. 와, 눈코핑 대 달콤핑. 근데 이거 달콤핑 진짜 이쁘지 않아요? 이거 디자인을 진짜 신경 썼어. 아까 그, 그 청소하는 티니핑은, 응? 옷도 없었단 말이야. 근데 얘는 옷도 있어. 하, 이분이랑 살면은 제가 모시고 살 것 같고, 얘랑은 이제 맨날 맨날 겨울이기 때문에 달콤핑으로 가겠습니다. 결승전! 샤샤핑 대 달콤핑. 근데 얘가 약간 하, 진짜 안타깝지만 달콤핑. 제 이상형은 사실 저를 채워줄 수 있는 친구가 아닌 그냥 예쁜 걸로 골랐습니다. <laughs> 그냥 제가 예쁜 걸로 골, 골랐기 때문에 우승은 달콤핑, 달콤핑으로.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이거 심지어 여왕님이야. 여왕님 모시고 살아야 돼. 하지만 매일매일 보는 여왕님이라면 괜찮기 때문에 여왕핑으로 가겠습니다.